종이책의 위로. 아무 이유 없이 문득 어디서 나타났는지 모를 눈물방울이 대롱거리고 마음이 찌릿거리는 날, 그런 날은 그 어떤 것에든 위로받고 싶지 않으신가요? 책을 펼쳐들면 책 속의 문장들이 눈물을 닦아주고 울퉁불퉁한 마음을 토닥여 줄 때면 충분히 위로받는다는 느낌이 듭니다. 이 책은 종이책이 주는 위로를 건네주기 위해 쓰인 책인데 책에 대한 이야기를 풀어내는 작가님의 따스한 손끝에서 태어난 또 다른 문장들이 저에게 더 큰 위로와 행복을 선물해 주었습니다. 위로가 필요해서 흘리는 건조한 눈물이 아니라 위로받을 때 흘리는 따스하고 촉촉한 눈물을 주는 책입니다. 책을 거닐고 문장에 기대고 앉아 내 시간을 아낌없이 내어주며 마지막 장을 덮고 다시 맨 앞장을 펼쳐들었습니다. 보통은 시간이 지나면 다시 읽고 싶어지는데 한 번 더 읽어야겠다는 마음이 급하게 들었던 책입니다. 55권의 책에 담긴 문장의 향기를 따스하게 전해주시는 작가님은 17년 동안 방과 후 학교에서 아이들의 논술과 글쓰기를 지도하셨습니다. 블로그 꿈을 그리는 이야기를 통해 책 이야기를 나누고 계십니다. 오랜 시간 차곡차곡 담아온 깊이 때문일까요? 특별하게 잘 꾸며놓은 것도 없는 작가님의 서평은 낯선 책과의 만남까지도 익숙하고 편안한 느낌으로 받아들이게 했습니다. 그 포근함에 이끌려 서로 다른 향기를 내는 문장 속에서 위로받고 행복을 채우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전자책이 출간되면 길지 않은 시간에 종이책은 사라질 것이라고 성급한 내일을 말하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바쁜 현대인들이 편리하게 책과 가까워질 수 있다면 전자책의 존재도 소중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전자책 때문에 종이책이 사라지지는 않을 것이라고 자신있게 말씀하시는 분들의 의견에 저도 손을 들고 싶습니다. 종이책을 보는 느낌, 책장을 넘길 때 손끝에 닿는 질감, 마음에 톡톡 떨어지는 문장에 밑줄을 그으며 읽기를 반복하는 시간, 새 책이 주는 상큼한 향기, 중고서점에서 다른 이의 숨결이 담긴 책이 전하는 진한 향기, 종이책이 주는 감동은 어떤 표현으로도 다 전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물론 전자책의 좋은 점도 이만큼은 되겠지만 저는 종이책을 좋아하고 종이책을 봅니다.
제 시선이 머무는 글귀마다 제 마음이 편안한 쉼을 얻고 문장의 깊은 향기에 취해 시간이 흐르는 것도 잊은 채 책 속을 걷고 또 걸었습니다. 작품보다 더 어려운 작품 해설이 아닌 작가의 영혼을 녹여 한자 한자 새겨놓은 작품들이기에 나를 세우지 않은 시선으로 마음을 멈추게 하는 글귀를 나누고 싶다. 문장의 향기를 헤아리며 자신만의 사색의 샛길 속에서 마음만큼은 따뜻한 시선에 머무르길. 작품보다 더 어려운 작품 해설이 아니어서 좋았습니다. 편안한 마음으로 책이 주는, 문장이 주는 향기를 마음껏 담을 수 있도록 간결하게 느낌을 담아낸 이 책은 작가님의 깊은 배려가 오히려 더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빠르게 변화하는 영상시대의 사람들에게도 종이책만이 줄 수 있는 그 서걱거림과 짙은 향기는 쉬 잊혀지지 않을 것이다. 작가님의 마지막 말에 깊은 공감을 하며 다시 책의 맨 앞장을 펼쳤습니다. 새소리, 바람소리, 다른 이들의 이야기를 마법같이 한 곳에 모아 편안하고 간결하게 들려주는 또 하나의 이야기에 받은 감동, 큰 울림으로 만난 55권의 책, 그 느낌을 더 깊이 담아보고 싶어서. 종이책의 서걱거림과 짙은 향기에 빠져보는 시간 가져보시면 어떨까요? 편안한 시간 되세요.